안녕하세요. 최인호 선생님 덕분에 수능에서 좋은 결과를 받게 되어 후기를 올립니다. 반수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우연히 본 선생님의 캐스트에 강한 끌림과 확신이 들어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후 올해에 저는 작년과 달리 국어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공부하지 않았고 모의고사 해설 강의도 보지 않았고 실전 모의고사도 거의 풀지 않았습니다. 그저 국어의 정석, 독서의 정석, 문학의 정석을 첫 강의씩만 반복해서 보면서 수능 공부를 대하는 태도만 바꿨을 뿐입니다. 그 결과 작년 2월과 9월 평가원 모의고사 4등급, 수능 3등급에서 올해 9월 평가원 모의고사 100분위 92, 수능 100분위 99를 받았습니다. 반수 시작 초반에 그리고 20살이 되기 전에 최인호 선생님을 만난 것은 하늘이 주신 큰 행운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수능은 지식을 묻는 시험이 아니다. 진정한 공부는 깨우치는 것이지 쌓는 게 아니다. 이 문장으로 저는 올 겨울을 구원받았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여 반드시 세상에 이로운 일을 해나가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곳을 떠나지만 선생님께서 남기신 착하게 살자, 나이, 사회적 지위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예를 다하시는 모습 잊지 않겠습니다. 아무나 감당할 수도 꿈꿀 수도 없는 선생님의 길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